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의 기세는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오늘 소나기 소식이 있긴 하지만 주말까지 계속 무덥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벌써 이 주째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대구와 경북에는 폭염 경보가 이어지고 있고요. 아침에도 계속해서 오늘 열대야가 나타나며 대구의 기온은 이십칠 도, 안동은 이십오 도, 포항은 이십팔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직 아침인데 체감온도는 벌써 삼십 도를 넘어섰고요. 낮에는 십 도 이상 올라 삼십오 도를 거뜬히 넘어서며 강력한 폭염이 예상됩니다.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 오늘도 극심한 더위가 예상됩니다. 연일 반복되는 열대야와 폭염에 열기가 쌓여만 가는데요. 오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칠 도까지 치솟겠고요. 주말에도 계속해서 삼십오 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찌는 듯한 더위에 습도까지 높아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 내외로 오르겠고요. 오늘 오후부터는 저녁 사이 대구와 경북 내륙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소나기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소나기와 함께 돌풍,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말에도 계속해서 열대야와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고요. 소나기 소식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살아있는 동물을 도살하지 않고 육류를 섭취할 수 있는 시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고기를 대신하는 대체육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포항시가 대체육 시장 선점을 목표로 지역의 바이오 연구 역량을 결집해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혁신 기술 개발에 나섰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인간은 주로 가축을 도살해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축산업이 유발하는 환경오염, 자원고갈, 동물 윤리 이슈 등이 등장하며 고기를 대신하는 대체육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대체육은 주로 콩을 가공해 만드는 식물성 대체육과 동물세포로 만든 배양육으로 구분됩니다. 식물성 대체육은 식감이 뛰어나고 동물성 배양육은 맛과 풍미가 장점입니다. 최근에는 식물성 대체육에다 동물세포를 이식한 하이브리드 대체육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인류의 지속 가능성에서 지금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식물성 대체식품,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배양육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고요.
포항의 기업들은 이미 대체육 제조에 있어 수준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항공대에서 인공장기를 개발하던 연구원이 만든 회사에서는 고깃결과 마블링이 살아있는 배양육을 생산하고 있고, 역시 포항공대에서 인공신경 등 바이오 신소재를 연구하던 연구원은 미세 식이섬유 가공 기술을 접목해 식감이 뛰어난 식물성 대체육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찜닭이나 아니면 너비아니나 이런 식으로 이미 한국인들이 많이 먹고 있는 음식들 있잖아요. 그 정도 음식에서는 동물성하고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올라왔고요.
포항시는 지역이 가진 바이오 인프라를 활용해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혁신 기술을 개발하고 지역의 푸드테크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오는 이천사십 년 전 세계 육류 시장 규모는 이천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으며 그중 대체육 시장은 육십 퍼센트인 천이백조 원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
이영수 민주당 신임 경북도당 위원장이 이철우 도지사를 예방하고 현재 밀어붙이기식으로 진행 중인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 여론 수렴 및 공론화 과정을 충분히 더 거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다만 내년도 국비 확보 문제 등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민주당 경북도당도 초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이철우 도지사는 인구 감소가 심각한 대구 경북 지역의 통합은 모두의 시대적 과제이자 공동의 목표라며 민주당의 관심과 지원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포항시는 오는 팔월 구일까지 포항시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사 시민정책단을 모집합니다. 정책 발굴 분야는 인구 유입과 일자리 창출, 청년 정책에서부터 일상생활 속 불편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까지 영역이 다양합니다. 시민정책단은 오는 십일월 최종 발표회까지 활동하며 포항시는 활동기간 중 역량 강화 교육 및 실무부서 자문 등을 지원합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내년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기존 백세 곳의 숙박시설 이외에 최고급 숙박시설을 추가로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숙박시설 개보수 지원 조례를 새로 만들고 진입도로와 교통시설 환경을 개선하며 편의시설도 정비합니다. 또 샤넬과 협업한 한복 패션쇼와 태권도 공연 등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원전과 반도체, 이차 전지 등을 소개하는 투자 설명회와 기업 전시관도 운영합니다. 노동조합을 만들고 문자메시지 한 통으로 해고됐던 아사히글라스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불법 파견을 인정한 대법원 판결에 따라 복직했습니다. 구 년 일 개월여 만입니다. 울고 웃었던 어제 첫 출근길을 손은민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구 년 전 매일 오가던 출근길을 박수갈채 받으며 다시 걷습니다. 설레는 발걸음, 출입증을 받아들고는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이젠 정규직이 됐습니다. 하청업체 소속으로 노동조합을 만들었다 하루아침에 해고된 게 지난 이천십오 년 유월입니다. 거리에서 천막 농성을 하고 노동청과 경찰, 검찰, 법원을 오가며 항의하고 시위하고 중학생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제 밥벌이를 할 만큼 긴 시간이었습니다. 만감이 교차해 밤잠을 설쳤다는 가족들은 웃고 울었습니다.
그냥 모르겠어요. 자다 깨고 자다. 애들한테 제일 미안한 거. 애들 학원에를 한 개도 못 보내줬어요.
아우, 너무 기뻤죠. 말할, 어, 더할 수 없이 마, 기뻤지.
판결 직후 사측은 복직 노동자들에게 당장 출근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고 통보했고 노조와 협상 대신 개별 면담하고 고용계약을 맺겠다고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희망퇴직을 받기 시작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정말 믿긴 한데 어, 제가 들어가서 좀 정말 좋은 회사로 만들 바꿔야죠. 회사가 뭐 하는 거에 따라 예, 싸워야겠죠.
대법원 판결 끝에 일터로 복귀했지만 사측과의 갈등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
울진군은 오는 오일부터 럼피스킨 발생 방지를 위해 송아지 백신 접종을 실시합니다. 백신 접종 대상은 사 개월령 이상 송아지 백육십사 개 농가로 총 육백이십육 마리입니다. 한편 쉰 마리 이상 전업농은 자가 접종하고 쉰 마리 미만 소규모 농가는 공수의 등으로 구성된 접종 지원반이 접종을 지원합니다. 경주시는 내일부터 구일까지 안강 공설시장과 성동시장, 중앙시장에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수산물을 구입하면 최대 삼십 퍼센트를 환급해주기로 했습니다. 구매 금액이 삼만 사천 원 이상이면 만 원, 육만 칠천 원 이상이면 이만 원의 온누리 상품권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경주시는 추석 명절을 맞아 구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감포 공설시장에서 수산물 구입 시 할인 쿠폰을 발급해주는 수산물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산악 트레킹 사고가 자주 일어나면서 그에 따른 인명피해도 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소방본부는 지난해부터 지난 칠월까지 산악사고로 인한 구조 출동 건수는 이천여 건으로 인명피해는 사망 열다섯 명, 부상 사백육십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방본부는 지정된 등산로를 이용하고 반드시 등산화를 신고 두 명 이상 동행해야 하며 보온용품과 랜턴, 예비용 배터리를 항상 지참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포항스틸러스가 월드컵 신화의 주역인 이을용의 아들로 유명한 왼쪽 풀백 이태석을 에프씨 서울에서 영입했습니다. 이태석은 최근 울산현대 이적을 추직해, 추진했지만 갑자기 일이 틀어지며 포항으로 방향을 틀게 됐습니다. 포항은 이태석을 데려오는 대신 상무에서 제대한 베테랑 골키퍼 강현무를 에프씨 서울로 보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노인 장기요양수급자의 낙상이나 미끄럼 사고를 막기 위해 주택시설 시공비를 지원합니다. 이에 따라 본인의 집에서 살고 있는 장기요양수급자는 일 인당 백만 원 한도에서 문턱 제거, 미끄럼 방지 타일, 화재 감지기 등 총 열여덟 개 품목의 시공비를 지원받습니다. 신청은 연말까지 주소지 관할 건보공단 장기요양보험 운영센터에서 하면 되고 전국적으로 오천사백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포항시 산림조합이 산림청이 주관하는 임산물 가공 활성화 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팔억 오천만 원 등 예산 십칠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포항시 산림조합은 임산물 유통과 숲마을 카페 등 다양한 사업을 기반으로 내년부터는 로봇 자동 제어 기술을 이용한 경상권역 임산물 물류터미널을 운영하는 등 경북의 임산물 거점지로 성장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한편 이번 공모에서 경북은 동청도 농협도 사업기관으로 선정돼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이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벌써 이 주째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대구와 경북에는 폭염경보가 이어지고 있고요. 아침부터 열대야가 나타나며 대구의 기온은 이십칠 도, 안동은 이십오 도, 포항은 이십팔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직 아침인데 체감온도는 벌써 삼십 도를 넘어섰고요. 낮에는 아침보다 십 도 이상 올라 삼십오 도를 거뜬히 넘어서며 강력한 폭염이 예상됩니다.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 오늘도 극심한 더위가 예상됩니다. 연일 반복되는 열대야와 폭염에 열기가 쌓여만 가는데요. 오늘 대구의 낮 기온은 최고 삼십칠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주말에도 아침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이 많겠고요. 찌는 듯한 더위에 습도까지 높아 체감온도도 삼십오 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예상되는 소나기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가끔 구름만 많겠고요. 아침까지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어 있는 곳도 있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으로 공기질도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이십칠 도, 구미 이십육 도로 후텁지근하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구 삼십칠 도, 구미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 상주는 이십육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동 삼십사 도, 상주는 삼십오 도로 무덥겠습니다. 현재 울진의 기온은 이십구 도 가리키고 있고요. 포항은 이십팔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울진 삼십오 도, 포항은 삼십육 도 예상됩니다.
주말에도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폭염과 함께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다음 주에도 폭염과 열대야의 기세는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